안녕하세요. 체험단의 사전 리뷰 영상을 바탕으로 창업기업의 제품을 자세히 알아보고 기업의 발전 방향을 함께 찾아보는 유망기업 리뷰 코너. 네, 저는 진행을 맡은 MC 임유라입니다. 네, 오늘은 엠브리드의 도우성 대표님 자리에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주식회사 엠브리드 대표이사 도우성입니다.
아, 네. 먼저 간단하게 엠브리드가 어떤 회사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 M글루라는 제품은 기존에 이제 우리 생활화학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안전사고를 가장 많이 나는 것이 바로 접착제입니다. 접착제가 가장 안전사고가 많이 나고요. 그 접착제 중에서 한 81%가 순간접착제 관련 사고가 가장 많아요.
아,
특히 순간접착제 같은 경우는 10세 이하의 영유아 안전사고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네.
그런 문제를 내가 좀 해결하기 위해서 M글루라는 하이브리드 접착제를 좀 개발했습니다.
아, 그럼 그 접착제는 이제 어린아이들이 손에 닿아도 안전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제가 지금 제품 가져왔는데 뭐 시범 보여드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뭉쳐도
네네. 어머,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진짜 묻혀도 돼요?
예, 해보세요. 손에.
무서운데?
그래서 저기 밑에 보세요. 손 밑에 보세요. 그러니까 순간 접착제 같으면 지금 이 부착이 나가 안 떨어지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이게 그걸 닦으면 돼요, 이렇게.
이게 본드예요?
이 접착제는 딱 내가 원할 때만 접착이 나와요. 그 원할 조건이 빛을 이렇게 자외선을 쬐든가 아니면 한 51도 정도 열을 주면 접착이 나와요.
그럼 열을 가해야 내가 원하는 물체에 접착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니, 열을 빛이 통하면 빛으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빛이 안 되면 이제 열을 하는 방식으로 만드는 거죠.
아우, 근데 듣기만 하는 걸로는 정말 대단한 제품 같은데요.
예.
네, 제가 사실 이렇게 순수하고 착하게 보이지만 의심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잘 못 믿겠는데 저희가 사전 체험단을 구성해서 이 제품을 직접 사용해본 솔직한 후기를 영상으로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예. 예.
기대되시죠?
이거 기대됩니다.
긴장되시지 않으세요?
여성분들 같은 젤레이를 많이 사용하든가 아니면 공예라든가 이쪽에 공장 쪽에 하신 분들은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데 그 남성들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극과 극을 달리더라고요.
네.
어떤 사람은 너무 좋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순간 접착제보다 못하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이게 상존되는 게 있어가지고 좀 긴장이 좀 돼요.
남성분들은 호불호가 심하게 갈린다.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요, 체험단을 실내 건축 분야 디자이너, 네, 그리고 네일아트 하시는 분 등 전문가로 구성을 했어요.
예. 예.
네, 과연 실제 전문가들은 M글루를 어떻게 평가했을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
지금 준비한 재료가 여기 아크릴하고 거울이나 뭐 유리 뭐 이런 재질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 그걸 한번 아크릴 먼저 한번 실험해 볼게요.
누르고 여기 빛을 쬐준다고 그랬죠? 거울과 거울을 한번 붙여볼게. 이 손에 붙어도 상관없다니?
음.
거울과 거울을 이렇게 붙여보고 딱 붙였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크릴 일단 아우, 잘 붙었습니다. 아우, 안 떨어지네요. 유리 재질 아우! 아우, 안 떨어지네. 이것도. 이 장점 본다면 보통 순간 접착제나 본드 이런 것들이 손에 묻으면 굉장히 지우기도 나쁘고 그런 게 없이 이게 씻으면 바로 깨끗하게 지워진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냄새도 특별하게 나쁜 게 없고요. 단점이라면 여기 지금 UV 램프를 좀 이렇게 계속 켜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인 것 같고요. 그거 위에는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홍서영입니다. 오늘 엠브리드 M글루 사용해봤는데요. 양 조절이 쉬워가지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액체 타입이어서 손에 묻어도 닦을 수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한 것 같아요. 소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바로 접착력이 되게 세가지고 열을 가하면 바로 붙는다는 장점이 있어서 좋았는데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는 뭔가 좀 혼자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는 그런 거에선 조금 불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쪽에서는 이게 더 빨리 굳을 수 있는 제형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전문가가 쓰기에는 젤 타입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일단 M글루 사용 후기는 접착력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옷이나 이렇게 손에 닿았을 때 바로바로 순간 접착제에 비해서 굳지 않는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 잘못됐을 때에 대한 복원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점이 있고요. 그 점성은 순간 접착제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사용상에 크게 어려운 점이나 이런 점은 없고, 이 부분은 순간 접착제에 대한 용도로도 물론 활용도가 있지만 메꿈이라든가 아니면은 표면에 대한 부분 메꿈제 같은 용도로 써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좋은 장점이 더 많았지만 그래도 보완을 해야 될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UV 경화 시간에 대한 부분이 일반 순간 접착제보다 좀 더 길기 때문에 손으로 잡고 임시 고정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런 부분들만 좀 보완을 한다면 최고의 접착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일단 영상으로 접해보니까 접착력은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예. 네, 예.
손에 묻어도 괜찮다, 또 냄새가 안 난다는 장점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초보자들이 혼자 사용하기에는 불편하다, 램프를 켜야 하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요.
음.
네, 그리고 속도가 오래 걸린다 등의 단점이 나왔는데요.
예.
어떻게 보셨나요?
그 UV 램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조명 좀 했어요. 햇빛이라든가 형광등에.
네.
그래야 될 경우에 이제 순간 접착제와 동일한 형태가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빛이 다 굳어버리면 도리어 사람에게 인체에 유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피부에 부착이 나올 수도 있고, 안전을 우선적으로 했기 때문에 반드시 UV 램프가 있는 타입으로 만들 수밖에 없었고, 추후에 이제 그런 제품을 만들 생각이에요. 일체형으로 해가지고 램프가 붙어 있는, 이렇게 뒷면에 램프가 붙어가지고 짜고 이렇게 바로 뒤에 할 수 있게.
아, 네네. 이렇게 앞에서는 짜고 뒷면 램프로 바로 붙일 수 있게요.
예, 딱 돌려가, 예, 배터리까지 다 해가지고.
정말 편리하겠네요.
예, 그런 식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네네. 제가 따로 찾아본 바로는 이 접착제를 바르면 휴대폰에 깨진 액정도 살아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사실인가요?
거짓말입니다. 그 액정을 뺏었어요. <laughs> 그 액정이 깨진 유리 부분을 이렇게 커버해주가 수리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 그런 말이 왜 나왔냐면 제 M 글루라는 제품 외에 M 리퀴드라는 제품을 출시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 핸드폰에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흠집 같은 게 메꿔주는 게 있어요. 그 제품이 좀 유튜브에 인기가 있었어요. 그래야 그 제품 때문에 나온 거지, 뭐 M글루 해가지고 뭐 죽은 액정이 살아나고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 제가 알아듣기 쉽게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이 제품이 펀딩에서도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고 또 반응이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괜찮았습니다. 예.
네, 기세라고 하죠. 이 기세를 몰아 앞으로도 이렇게 회사를 성장시키고 발전해 나갈 계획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희 회사는 근본적으로 뭐냐면 유기와 무기의 특성을 동시에 가진 유무기 하이브리드 소재에 대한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 M글루하고 그다음에 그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인공 치아라든가 인공 뼈 쪽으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잇몸에 이렇게 레진이라고 하죠.
네네.
그 레진의 90%가 미국의 3M이라는 회사가 독점을 하고 있어요.
어, 네.
근데 그건 유기 타입이에요. 근데 제가 하면 유무기 하이브리드 타입이기 때문에 액상을 이렇게 짝짝 짜면서 이빨에 깨진 데면 이빨보다 강하게 부착이 나오면서 그 치아만큼 경도가 나오는 그런 치아형 소재도 가능해요. 그쪽 쪽의 사업을 영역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